음 하면은 음. 다음에 나는 동의하지 않아 라고 했으니까 I don't agree. 동의하다는 agree고요. 거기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부정문 만들려면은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앞에 do나 does 쓰고 not을 써야 되는데 I가 주어니까 don't agree 이렇게 쓰는 거죠. 다음 나는 그것이 약간 지루하다고 생각해 라고 했어요. 순서 잡으면 누가? 나는 이 처음에 오고요. 그 다음 생각해가 두 번째 오겠죠. 그 다음에 그것이가 세 번째 와야 되고 약간 지루하다고가 네 번째로 오면 됩니다. 나는 이 I 생각해 think 되겠죠. 그 다음에 그것이라고 했으니까 it 약간 지루하다라고 했는데 지루하다라는 말은 지루한이라는 boring이라는 형용사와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난 거거든요. it이 주어니까 is 써서 it라고 쓰면 되고요. 약간이라는 말은 a little 쓰면 이게 약간이라는 뜻이고 지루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boring, ing 붙여가지고 boring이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I think it's a little boring 이렇게 하면은 나는 생각해 그것이 약간 지루하다고. 라고.